안녕하십니까, 캐드신 신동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표준 규격품을 활용을 하고 다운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재 삼십칠 페이지. 우리가 조립품을 만들 때에는 볼트와 너트 같은 표준 규격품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표준 규격품을 활용을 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케이에스 규격집을 참고를 해서 표준 규격품의 크기를 바탕으로 직접 모델링을 해서 규격품을 활용을 하는 방법이 있어요. 한국산업표준 사이트에 접속을 해보겠습니다. 스탠다드 점 고 점 케이알 한국산업표준 사이트에 접속을 하시고 내가 사용할 규격품의 규격 번호를 입력을 합니다. 케이에스비 일공일이 뭐 또는 육각 너트 뭐 이런 식으로 부품의 명을 검색을 하셔도 돼요. 그럼 가장 위쪽에 육각 너트 클릭, 표준 원문 보기를 클릭을 하게 되면 육각 너트에 대한 크기나 정보들, 뭐 설계 방법 등이 자세한 정보들이 아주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이 규격에 대한 정보를 열람을 하게 되면 이렇게 너트에 대한 크기들이 나와 있고, 이 크기를 바탕으로 우리가 직접 모델링을 해서 활용을 하면 되겠죠. 그 다음 두 번째, Traceparts라는 사이트를 이용을 해서 규격품을 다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Traceparts 닷컴 사이트에 접속을 해주시고 회원가입을 하면 됩니다. 회원가입을 할 때에는 해외 사이트이기 때문에 영문으로 가입을 하시면 돼요. 그 다음 로그인을 한 후에 육각너트 한국산업표준 규격 번호는 케이에스비 일공일이, 이에 대응하는 국제표준 규격 아이에스오 사공삼이 이 번호를 검색을 해볼게요. 뭐 또는 해외 사이트이기 때문에 표준 영문명으로 검색을 하셔도 됩니다. 저는 여기에 아이에스오 사공삼이 검색을 해볼게요. 그럼 다양한 육각 너트들이 나오죠. 첫 번째 거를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이 화면을 드래그를 해서 규격품의 형태를 먼저 파악을 할 수가 있고, 가장 아래쪽에 보시면 규격품들에 대한 크기 정보들이 나와 있어요. 그럼 우리는 이것을 먼저 확인을 하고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부품의 크기가 엠 십사다 라고 하면 선택을 하고, 그 다음 선택하십시오 이 화살표를 눌러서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프로그램을 선택을 해서 다운을 받으시면 돼요. 우리는 인벤터를 사용을 하고 있죠. 인벤터를 선택을 해서 다운을 받아도 되지만 이 파일이 우리가 사용하는 이 프로그램의 버전보다 보다 상위의 버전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실행이 안 될 수도 있겠죠. 그렇다면 여기에서 스텝 파일이나 아이지이에스 파일을 받아주면 되겠죠. 그래서 스텝 파일의 하위 버전을 받게 되면 보다 호환이 잘 됩니다. 그래서 스텝 파일 네, 다운을 받고 다운받은 파일을 실행을 하게 되면 이 파일들을 이제 조립품을 만들 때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새 문서 조립품 실행을 하겠습니다. 고정이 되는 베이스 부품을 하나 불러올게요. 그 다음 인벤터에서는 이러한 규격품들을 활용할 수 있도록 인벤터 컨텐츠 센터라는 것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조립, 배치 화살표, 컨텐츠 센터에서 배치 클릭. 왼쪽을 보시면 축에 조립이 되는 규격품들, 그리고 조임새 규격품들, 뭐 다양한 규격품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육각, 키보드에 K를 누르게 되면 케이에스 규격품을 찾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 이 위쪽에 있는 table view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 규격품에 대한 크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크기를 확인을 하고 내가 사용할 규격품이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해야 되겠죠. 이 규격품에 내가 원하는 크기가 있다 라고 하면 이 케이에스비 일공일이 씨 이 너트를 더블 클릭을 할게요. 그 다음 작업 화면의 빈 곳을 클릭. 그럼 선택 탭에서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규격품들의 크기를 정할 수가 있습니다. Table view를 선택을 하게 되면 해당 부품에 대한 정보를 더욱더 자세하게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다시 선택으로 돌아와서 엠 십팔짜리 너트를 사용을 하겠다. 그리고 이 아래쪽에 옵션을 보게 되면 사용자로, 표준으로 라는 옵션이 있는데 표준으로를 선택을 하게 되면 컨텐츠 센터 폴더, 그러니까 다른 경로에 이 파일이 저장이 돼요. 우리는 항상 파일 관리를 할 때에는 이 폴더 안에 모든 파일들을 저장을 하기로 했었죠. 표준으로를 선택을 하게 되면 이 해당 규격품이 여기 폴더에 저장이 되는 게 아니고 내가 모르는 다른 폴더에 저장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 파일 관리를 하기가 매우 어렵게 돼요. 이럴 경우에는 사용자로를 선택을 하고 확인을 누르게 되면 내가 이 규격품을 저장하고자 하는 위치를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파일 이름도 변경을 할 수가 있고요. 너트, 그리고 규격품의 크기 입력을 하고 저장을 해주시면 해당 폴더에는 컨텐츠 센터에서 다운받았던 규격품을 다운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벤터로 돌아와서 작업 화면을 클릭을 해주시면 이 규격품을 이렇게 생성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컨텐츠 센터를 활용을 해서 원하는 규격품들을 다운을 받아서 나머지 연습 도면에 있는 조립품들을 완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만약 컨텐츠 센터가 사용이 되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인벤터를 설치를 할 때 컨텐츠 센터 라이브러리라는 옵션이 설치가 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컨텐츠 센터 라이브러리를 다시 설치를 해주시면 돼요. 이상으로 강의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